그림들에서 가장 중요하게 관람해야 할 포인트는 바로 눈입니다. 그저 눈이라기보다는 시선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고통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고통을 먼저 바라봐야 합니다. 자신이 어떤 상처를 입었는지 알지 못하면 치료하기가 무척 어렵거든요. 저는 폭력의 생존자이자 주변 사람들이 가진 고통의 목격자입니다. 그리고 그 주변 사람들에는 이 세상을 함께 살아가는 이웃인 관객 여러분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저는 생존자로서 그리고 목격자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아가고자 합니다. 이 목소리가 닿는 관객분도 자신의 슬픔, 괴로움 등을 가지셨다면 제 슬픔의 목격자로서 그리고 고통과 폭력들의 생존자로서 살아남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그리고 저의 작품이 여러분들의 다정한 어둠이 되기를 염원합니다.